안녕하세요. 원상은의 오브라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그냥 최근에 계속 그려야겠다 생각한 게 있어서 그거를 먼저 연습작으로 그려보는 그림이고요. 그리고 브러쉬를 그 트루그릿 텍스처 서플라이에서 구입한 리소프린팅 느낌 그 브러쉬를 써서 세 가지 색으로만 그려보는 그림입니다. 뭐 어떻게 그릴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 우선은 이 방식이 괜찮을 것 같아서 그려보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에서 촬영을 했는데 내가 비디오 촬영 설정을 잘못해서 초점이 고정되지 않은 거지. 그래서 초점이 들락날락거리는 좀 불안정한 상태가 되어버렸네요. 여우 사진을 띄워놓고 있는데 여우 사진은 초반엔 필요 없었는데 어쨌든 여우를 그릴 거여서 띄워놓긴 했습니다. 지금은 먼저 가을 느낌이 나는 프레임부터 그리고요. 낙엽이랑 사과랑 이런 거 대충 엮어가지고 가을가을한 프레임, 가을가을한 프레임을 그리고 그 안에 여우 한 마리를 그리는 그런 작업인 것입니다. 하여튼 요거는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그림을 그리고 나서 좀 알았는데 제가 구입한 유료 브러쉬 사이트에서 메일이 왔어요. 뭘 업데이트하래서 뭐야 하고 약간 메일 까먹고 있다가 이걸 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그게 생각나서 봤더니 이 프로크리에이트가 좀 대거 업데이트를 했대요. 그래서 버전이 좀 바뀐 거야. 그 전까지는 오 점 삼 어쩌고 버전이었는데 오 점 사 버전이 된 거죠. 근데 그게 하면서 제일 크게 변한 게 브러쉬 시스템이 변했다. 그래서 어쨌든 업데이트를 해봤어. 그랬더니 뭔가 브러쉬 정리되는 게 달라졌어요. 정확하게 어떻게 달라졌는지는 자세히 보지 않았는데 뭐가, 뭐가 달라지긴 했어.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브러쉬를 새로 받으라는 거였어. 그래서 시킨 대로 새로 받았는데 받고 나서 깨달은 거지. 아, 여태까지 브러쉬를 잘못 쓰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 그림도 약간 잘못 쓴 거지. 그러니까 이 브러쉬 세트가 되게 비슷해 보이는 브러쉬가 사 세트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대충 쓱쓱 써보고 아니 이거 다 똑같아 보이는데 왜 굳이 브러쉬를 네 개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귀찮게 만들었지? 그래서 다 지워버리고 한 세트만 쓰고 있었던 거야. 근데 어저께 업데이트를 하고 다시 그 브러쉬를 찬찬히 정말 들여다보니까 얘네들이 다 같은 브러쉬가 아니었던 거지. 이게 텍스처 스타일은 비슷한데 겹치지 않는 애들이었던 거야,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사실은 제대로 쓰려면은 요 세 가지 색깔 쓸 때 그 브러쉬를 다 나눠서 썼어야 했다. 근데 나는 한 브러쉬 세트만 썼다.
내가 좀 바보였다. 돈 주고 브러쉬 사놓고 여태까지 엄청 잘못 쓰고 있었네요. 그래서 어쨌든 깨달았으니까 앞으로는 잘 쓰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사소한 브러쉬 업데이트 사건이 있었고, 그거 외에는 뭐 별일 없이 있는데요. 우선은 그냥 공모전을 하나 둘씩 해치우고 있는데, 지난번 영상에 올린 그림도 공모전용 그림이잖아요. 근데 그게 컬러가 들어가야 될 공모전 그림이어서 올리고 나서 채색을 했습니다. 채색을 했는데 그림이 진짜 구려진 거야. <laughs> 망했어. 근데 이거는 이 수작업이잖아요. 되돌릴 수 없어. 그래서 진짜 고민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처음부터 다시 그려야 하나. 그렇기에는 너무 이미 많은 시간을 들였어, 이 그림에. 그래서 어 그냥 몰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쨌든 살려보자 해서 그 제가 선택한 방법은 점을 더 찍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컬러링이 들어가면서 점 찍어 놓은 게 색이 좀 죽어서 애가 그 점 디테일이 안 보이는 거야. 그러면은 다시 디테일을 살리자 해서 진짜 한 여덟 시간 동안 또 <laughs> 점을 오지게 찍었어요. 진짜 손가락이랑 손목 아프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래서 오지게 찍어가지고 했더니만 그럭저럭 뭐 대충 살아났다고 해야 되나? 뭐 그렇게 되었다. 살아났다고 하긴 좀 묘, 묘하고, 어쨌든 완전 내 기준 망한 그림에서 조금 덜 망한 <laughs> 그림, 덜 망한 그림이 되었다. 슬프게도 좀 망해 보이긴 해요, 지금도. 그래서 친구들한테 보여줬는데 다 괜찮대. 뭐 왜 망했냐 그러네. 근데 내 기준으로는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좀 촌스러워져가지고 그림이. 그래서 아, 그래도 어쨌든 이거 그리는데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으니까 컬러링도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그리고 점 찍는데 추가 점 찍는데 한 여덟 시간을 걸렸으니까 뭐 최종적으로 다 그리는데 거의 이십사 시간 정도 그런 거 걸린 것 같죠. 그래서 그렇게 풀 이십사 시간을 들여서 그린 그림인데 버리기는 아깝다. 그래서 그냥 공모전을 내겠다. 별로 기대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공모전 내는 거 거의 안 되거든요. 공모전은 그냥 안 될 거다 생각하고 내는 거예요. 기대하지 않아. 그 어느 것도 기대하지 않아. 뭐 상금 뭐 얼마 걸려있어. 막 일 등 얼마 걸려있으면은 음 그렇구나 하고 내. 안 돼. 될 리가 없어 하면 내는 거야. 그래도 낸다. 된다는 희망은 일도 없지만 낸다. 그냥 모르겠어요. 뭐 공모전용 그림이 아닌가 보지. 아니고 이제 포트폴리오 내는 것도 뭐 그런 것도 안 되는 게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거를 낼 때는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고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뭐라도 내는 게 낫다. 뭐라도 하는 게 낫다. 그러니까 낸다. 뭐 이런 마음가짐으로 내고 있죠. 내가 절대 이 공모전을 당선이 되고 말겠다 이런 건 없어. 안 돼. <laughs> 안 된다고. 그래서 어, 그 이십사 시간 열심히 그린 해골 그림도 그냥 내만 보는 거지. 뭐 되든지 말든지 열심히 그렸으니까 우선은 올린다. 그런 거고. 그래서 또 이제 구월이 끝났으니까요. 구월 끝나기 전에 이 구월 마감 공모전을 또 쓱 보고 있었지. 공모전 리스트 정리해놓은 페이지가 있어요. 전 노션을 잘 쓰는데 거기에 이제 보통은 그 공모전 마감 날짜랑 공모전 제목 써놓고 링크를 다 걸어놔요. 어, 기억이 남는 공모전이 마감날이 다가와가지고 그거를 해봐야지 하고 열었는데 없어진 거야, 공모전이. 그래서 뭐지? 왜 없어졌지? 막 마감이 땡겨졌나? 하고 봤는데 거기 공식 인스타 계정에 사과문이 막 올라와 있는 거야. 보니까 그 공모전은 그 접수비를 따로 받았더라고요. 몰랐는데 접수비를 몇만 원 받았나 봐. 근데 뭔가 중간에 공모전이 공중 분해된 거야. 공, 공모전이 취소됐어. 그래서 막 환불해준다고 막 이런 막 사과문이 올라와 있는 거야. 그래서 뭐지 이거는 하면서 그게 공모전이 되게 그럴듯했거든요. 그리고 막 상금도 뭐 삼천만 원인가 뭐 이런 거 해보려고 했는데 그렇게 되어버린 공모전. 그리고 그 다른 공모전은 그것도 이제 저 자세한 내용을 막 사-, 살펴보진 않고 저는 우선은 나이가 걸리냐 지역이 걸리냐 이것만 보거든요. 그래서 뭐 지방 공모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 사는 사람은 아예 낼 수도 없게 되는 게 되게 많아요. 아니면 이제 또 나이에서 자르든지. 그래서 그런 거를 봐가지고 그냥 안 걸리면은 대충 이걸 해야지 하고 넣어놨는데 그 공모전은 그래 나이와 지역은 상관없었어. 근데 <laughs> 알고 보니까 백 호 이상 그림이 스무 개는 있어야 되는 공모전인 거야. 나는 백 호 그림 없어요. <laughs> 백 호 그림 없어. 하나도 없어. 그려본 적도 없어. 그냥 그 그림을 백 호 이상을 그릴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어. 나는. 나도 그리고 싶은데요. 없다고. 그래서 아씨 그래 백 호 그림 열심히 그리신 분들 화이팅 하고 이제 그것도 지웠죠. 그래서 지금 남은 공모전들은 대부분 일러스트나 디자인 쪽. 그러니까 그 없어진 공모전 못하는 공모전은 추상화 전시 쪽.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러스트 공모도 넣고 디자인 공모도 넣고 추상화 전시 공모도 넣고 하고 있는 것이죠. 뭐 그렇습니다. 해골 그림도 좀 마음에 안 들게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열심히 그렸으니까 공모전에 내고 또 뭐가 또 공모전에 또 뭐 있나 또 슬슬 또 찾아봐야겠죠. 공모전은 보통 저는 인스타그램에 광고가 많이 떠요. 각종 공모전이 인스타그램 광고로 많이 접하고 아니면 이제 공모전을 정리해 놓은 사이트들이 몇 군데가 있어. 거기 들어가서 한번 쓱 봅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음, 마감이 이때까지고 이거는 내가 지원 가능하고 이건 안 되고 해서 이제 거기서 골라서 또 정리해놓고, 또 그런 거 말고 뭐 그런 라우드 들어가면은 거기도 그런 디자인 쪽이나 뭐 일러스트 공모전 같은 거 그런 거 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저장해놓고 다 해보는 거죠. 하여튼 그렇게 되던 말던 열심히 공모전을 찔러보는 삶을 살고 있다. 걱정이 걱정 많습니다. <laughs> 걱정은 항상 많고 딱히 뭐 되게 잘 되는 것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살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여우 그림은 연습작이어서 빨리 그렸어요. 한 시간 반 정도 그렸나? 사실 조금 더 이제 공들여서 그렸으면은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브러쉬 특성상 좀 얘가 러프한 브러쉬여가지고 디테일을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애초에 그 시스템 자체가 최대 네 가지 색만 쓰게 만들어 놓은 그런 브러쉬여가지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색으로만 그리는 작업에서는 생각보다 디테일 올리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약간 러프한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는데 앞으로 여우가 들어가는 머시기를 뭐 이런 방식으로 그려볼 거여가지고 그렇게 그럭저럭 완성이 되었네요. 지금 이걸 녹음하는데 몇 번째 녹음한 건지 모르겠는데 다섯 번째인가? 녹음하는 중간중간에 나름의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 우선은 내가 녹음하는데 창문을 열어놓은 거지. 그랬더니 배달 오토바이 소리가 오지게 컸어. 그래서 아, 안 돼 하고 다시 녹음. 말하다가 너무 봐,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다시 녹음. 그리고 갑자기 엄마가 <laughs> 사과를 줬어. 사과를 줘가지고 사과를 받느라 다시 녹음. 그 와중에 또 아톰이 들이닥치려고 하고 있었어. 사과를 내놓으라. 인간아. 사과를 보았다. 사과를 내놔라. 그래서, 그래서 또 다시 녹음. 뭐 이런 거를 거치다 보니까 네 번째가 다섯 번째인가 다시 녹음하고 있고요. 혼자 중얼중얼 하는 거니까 뭐 별로 상관없는데, 근데 저도 옛날에 한번 그렇게 해본 적 있었거든요. 너무 말을 버벅대니까 편집도 힘들고 해서 두서없이 얘기하니까 했던 말 또 하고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대본을 써놓고 그거를 읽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해본 적이 있는데 너무 읽는 거야. 읽고 있어. 너무 분명하게. <laughs> 분명하게 대본을 읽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게 진짜 어색해가지고 못 들어주겠더라고요. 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 자리에서 편안하게 말하는 것이 나을 것 같다 해서 대본 쓰는 건 그만뒀고요. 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시월입니다. 진짜 얼마 안 되는 진짜 짧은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이 가을. 소풍도 많이 가시고 놀러도 많이 가시고 좋은 일 많길 기원하면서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봐요. 안녕.